우리가 이제 운동을 하고 나서 뭐 챙겨 먹는다, 밥을 챙겨 먹는다 하면 그 이제 뭐 혹시 그런 휴식이나 예를 들어서 챙겨 먹는 거에 대한 약간 꿀팁이 있을까? 그냥 간단하게 우리 구독자들한테 얘기해 줄 수 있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 운동 끝나고는 최대한 많이 먹는 게 중요하다 생각해서 단당류 한 30g에 바나나 하나랑 이렇게 프로틴 한, 아, 저 기준으로는 한 2.5 스푼 정도.
어. 아, 어, 네, 네. 어, 그래, 기준으로. 어, 두 스쿱에서 반 정도, 두 스쿱 반 정도 먹고.
네, 그리고 뭐 모노크레아틴 한 스푼 뭐 이렇게 해서 먹고, 네, 그리고 이제
어, 어, 오. 식사는 혹시 어떻게 하는지?
식사는 그 이후에 밥 한 40분 정도 뒤에 이제 밥 200g에 소고기 홍두깨살 이런 거 250g 이렇게 먹고 있어요.
어, 음, 어, 어, 어. 그렇게 해서 웬만하면 30, 3, 40분 이후에 바로 챙겨 먹는 편이긴 하네.
네. 네.
음. 그때가 확실히 기회창이긴 하잖아요. 그죠?
네.
예.
그리고 사실 뭐 이거를 이론적으로
어,
기회창 이렇게 하기보다는 뭐 운동 끝나고 빨리 먹어야, 그리고 또 이제 아침에 빨리 먹어야 한 끼라도 더 먹잖아요.
어, 어, 음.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이론적으로 뭐 몇십 분 내에 먹는다 그게 아니고 하루를 봤을 때 어떻게든 빨리빨리 먹어줘야 한 끼가 더 들어가기 때문에.
예. 아, 총. 어, 그걸 채운다. 아, 맞아, 맞아.
네.
아, 이게 저랑은 달라요.
<laughs> 그거로 생각.
예.
네.
왜냐면은 헤비급 바디빌더잖아요.
<laughs> 네.
그러면은 이제 확실히 헤비급 바디빌더 분들의 고충이 저도 들어봤는데 챙겨 먹는 거 그리고 어떻게든 한 끼를 더 많이 먹을 수 있는 그 시간의 배분 이런 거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더라고요.
네. 네.
나는 이제 뭐 운동 끝나고 그 직후에 바로 프로틴 한 스쿱 먹고 저는 그냥 바로 식사를 하는 편이긴 하거든요.
어,
30분 이내에 식사를 바로 하는 편이긴 한데 저도 먹는 게 비슷해요. 뭐 탄수화물 한 250g 이제 쌀밥으로 그리고 닭가슴살 100g에 저는 계란을 되게 많이 먹어요.
어.